별로 학급이나 행사에서 반 친구들과 함께 먹고 싶은 음식을 정해보는 건 니네가 알아서 하든가 하시고. 조리법은 영어로 뭐니 근데? 발음은 레시피예요. 레시피라고 하지 마. 레시피야. 자, 김치 fried rice. 김치전. 배고프네요. 자, 갑시다. We need 김치, onion, 양파, 당근, 쌀, 아니, 밥, 그리고 쌀인가요? Egg, 계란, 달걀인가요? 참. 오일, 기름이 필요하대요. 1. Cut the 김치, onions and carrots를 잘라요. Put the oil in a pan에다가 기름을 두르고요. And heat it up. 아, 좋은 게 나왔네. 얘는 heat up it 이라고 하면 틀려. 얘를 대명사는 가운데라고 하는 게 있거든. 대명사는 여기 대명사잖아요. 그러면은 이어 동사 heat up이라고 하는 동사, 이어 동사 heat up이 이게 부사고 이게 타동사거든. 타동사와 부사 사이에 와야 된다고 해서 이거를 대가라고 합니다. 대가가 뭐예요? 대명사는 가운데 그래서 대가라고 합니다. 아우, 너무 유치한 것 같아요. 뭐 이름 짓는 게 좀 멋있게 무슨 한자어 쓰고 막 이렇게 영어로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 얘들아, 두고 봐. 네가 나 고마워하게 되나 안 그런가? Heat it up 대가합니다. 대명사는 가운데 와야 됩니다. 이렇게 끝에 나오면 안 됩니다. 앞으로 이걸 어떻게 표시할 거냐면 물결 표시 it라고 합니다. 얘가 다 쓴 다음에 it가 맨 마지막에 오면 안 돼, 이 말입니다. 자, 기름을 두르고 달굽니다. Add the kimchi and fry it for 1 minute. 김치를 넣고 볶아. 1분 동안. 이때 for는 1분 동안이란 말이죠. 기간을 나타냅니다. 1분 동안 볶아. Add and fry the rice and vegetables. 지금 밥과 야채들을 넣고 볶아. 그 다음에 fry an egg. 계란을 fry 해가지고 and add it on top. 그 위에 올려. 이거 뭐야? 이게 보니까 김치 <laughs> 프라이드, 그러니까 이 김치 덮밥이네. 그러니까 <laughs> 볶음밥인데 김치 위에 덮밥으로 만든 거구나. 그렇게 되면 됩니다. 근데 얘들아, 이거 뭐 내용이 이렇게 있지만 이게 반드시 시험에 나온다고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이거 불당 중에서 2학년 때 이 시험에 나온 대상 이거를 뭐로 냈냐면 너무 간단하게 냈는데 1번 다음에 2번, 2번 다음에 3번, 3번 다음에 4번, 4번 다음에 5번이잖아. 여기 밑에 있는 내용들을 뒤죽박죽 섞어놓고 순서대로 배열하시오가 나왔어. 저 허접한 게요? 별표 3개. 이 내용들을 요거 다음에 요거 넣고 요거 넣고 요거 넣고 요거 넣고 한 다음에 순서대로 배열하시오가 시험에 나왔다고요. 꼭 순서 외우셔야 돼요. 시험에 나왔는데 틀리면 알아서 해. 뭘 알아서 해? 꼭 순서를 기억하세요. 넘어갑시다. 자, what's for lunch today? 오늘 점심으로는 뭐가 좋을까? 자, 너희들도 빨리 학교 졸업해서 점심을 마음껏 먹고 싶은 거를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길 바랍니다. 만 실제로 직장인 돼가지고 점심 먹으려 했더니 뭐 별로 딱히 뭐 매일 먹는 밥이라 그냥 그렇습니다. What's for lunch today? 오늘 점심 뭐로 할까? We have four choices. 우리 네 가지 선택이 있어. 이야. Which one do you want? Which one이 하나의 의미단이에요. 왜냐하면 이 want가 앞으로 못 튀어나가서 do가 나간 거고 you 앞에 도치가 되는데 원래 문장 없으니 you want which one이란 말이에요. 너는 어느 것을 원하니? 이게 which가 맞아요. 뭐가 쓰면 틀린다고? What 쓰면 틀려요. 왜요? Which는 한정범위예요. 그러니까 뭐 다섯 개든 여섯 개든 두 개든 둘 중에 하나, 다섯 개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할 때는 which를 써야 되고 what은 무한 범위예요. 무한이나 무한에 가까운 범위. What is your name? 네 이름 뭐냐? 우리나라에 있는 4천만 개 이상의 이름 중에 무한에 가깝단 말이에요. 그때 what을 쓰는 거고 which는 어느 게 더 좋아? 그러니까 네 개의 선택이 있잖아요. 한정 범위란 말이에요. 그래서 which one이 맞습니다. 어떤 거 더 원하니? Well, I want some noodles를 원해요. 국수 먹고 싶대요. What do you recommend? 너는 뭐를 추천하고 싶니? 아, 이건 아마 여자애가 남자애하고 대화가 아니라 이건 아마 웨이터인가 봐요. 뭘 추천하겠습니까? 이제 손님이 얘기하니까 I recommend the fried noodles. 그러니까 볶음밥이, 아, 예, sorry. 이건 뭐냐? 볶음면이라는데 이게 fried가 수동이죠. 볶아진이에요. 이게 ing 되면 안 돼요. Frying noodles 하면 안 돼요. 볶아진 noodle들 추천합니다. That sounds delicious. 아, 맛있게 들리네요. Sounds는 이형 형자라서 얘 옆에 형용사 와 있다고. 이거 부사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look, seem, appear, smell, taste, sound, feel 할 때 그 사운드는 뭐뭐로 들린다라고 해서 형용사 나와야 돼요.
되게 맛있게 들리시네요. I will have that. 그거를 먹을게요. 이때 have는 먹다예요. 같은 말이 eat예요. That은 여기 있는 얘고요. What about you? 너는 어떠니? 라고 했더니만 I don't know. 어, 웨이터가 아니네. 몰라. I'm not hungry. 배 안 고파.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아니, 네 개의 선택이 있다 그래놓고선 배 안 고픈데? 뭐 하자는 거야 지금? But for your health. 그러나 너의 건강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여자애는 이 남자의 건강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혼자 먹기 짜증나니까 같이 먹자고 설득하는 중이죠. 네 건강을 위해서 you better have some food. 음식을 좀 쳐 드세요. You'd는 뭐의 줄임말이라고요? 어이구, 쳐드세요 했더니만 또 놀란 거니? 얘들아, 농담하는 거야. 또 집에 가서 또 일러라. 말이 너무 험해 엄마. 이러지 마. 이게 뭐 재밌는 수업도 아니고 그래서 가끔 이렇게 좀 세게 얘기하는 것 뿐이지 굉장히 착하고 여린 사람이란다. Had better는 조동 1이에요. 뜻이 뭐야? 뭐뭐 하는 게 안 쓰냐? 낫다. 안 써? You'd better 다음에 조동 one이니까 얘는 얘 플러스 동사 원형 나와야죠. Have가 나와야죠. You better 발음을 빨리 하면 you'd better가 아니라 you better. You better have some food. 음식을 좀 먹어라. 이때 food는 불가산 명사예요. 셀 수가 없다고요. Foods가 되면 안 된다고. 여기서는 중요하잖아요. Food가 복수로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Why don't you 뭐뭐 하지 그래. 그러니까 요렇게 돼서 요런 말들은 뭐 여기 뭐 써야 돼? You 이렇게 돼 있죠. Why don't you 그러면은 너 뭐뭐 하지 그래. 뭐뭐 좀 해라 이런 말이죠. 뭐뭐 좀 해라. Why don't you? Why don't you try some tomato soup? 아, 지는 지금 fried noodles 먹고 옆에 애한테는 토마토 수프 먹으래요. Tomato soup 좀 먹어봐라. Alright, I will. 다음에 생략된 말을 쓰시오. Try some tomato soup가 생략된 거죠. 자, 다음 내려가 봅시다. 이 여자애는 fried noodles 먹는 거고 이 남자애는 tomato soup 먹는. 수프 먹어서 배가 차겠니? 어렸을 때는 잘 먹어야죠. 키도 크고 건강에도 좋아서 잘 먹어야죠. 가자. People who live in Singapore. 이건 끊었다 갈까요?